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통화가치 하락률 세계 1위, 원화값만 곤두박질. 왜? 아니, 원달러 환율이 지금 1475원을 찍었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 싶지 않습니까?
아니, 누가 보면 전쟁 난 줄 알겠어. 물론 휴전 중인 국가라서 전쟁 중인 건 맞긴 맞죠.
그런데 그거랑 지금이랑 아무 상관없잖아. 그냥 1475원 찍은 거잖아.
미칠 노릇이라니까.
여기 보세요. 달러 대비 주요 통화가치 변동률인데 그냥 한국이 압도적으로 통화가치가 하락률 1위를 찍고 있잖아. マジですか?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 난 게 유학생들 유학비가 1년 새 가만히 있었는데 12% 늘어난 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12% 손해를 보면서 환전을 하고 유학비를 보내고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여기 미국 LA 환전소인데 여기서 원화를 달러로 바꾸고 싶으면 1764원이나 주고 달러를 바꿔야 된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게 뜻하는 바가 뭡니까?
우리는 한국 돈 가지기 싫다. 우리는 바꾸기 싫다.
이거지 않습니까? 아니, 국제적인 도시의 환전소에서도 한국 돈을 거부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가지고 있어봐야 안전하지 않으니까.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가 저렇게 빠른데 누가 저 돈을 바꾸고 싶어 하겠어요. 거의 베네수엘라 돈이 돼버렸다니까. 거기에 아까 유학비 오른 것과 같은 맥락으로 국내 기름값이 지금 장난 아니죠. 서울에 지금 휘발유 가격이 1,800원이래.
아, 물론 저는 2주 전에 경유 만땅으로 채워놨습니다.
원래 차를 안 타는 사람이지만 장 보러 갈 때, 밥 먹으러 갈 때는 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2주째 차를 안 타고 있어.
기름값 때문에 아까워서 못 타게 되더라고. 요즘에 장 보러 걸어서 20분 왕복하고 댕긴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고 있잖아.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
그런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휘발유 가격 오른 것만 봐도 아실 수가 있잖아. 모든 원자재가 저렇게 올랐을 거 아닙니까? 왜?
달러 주고 사오는 거니까.
농협 갔는데 물가 보고 내가 환장했다니까. 삼겹살이 금겹살이야, 금겹살.
아직도 추석 대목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대로 두면 외식 물가는 물론 식탁 물가도 위험하겠죠.
국민들의 삶이 점점 하락하는 거야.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지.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물론 우리만 아무것도 안 했지. 누군가는 지금 뭔 짓거리 하고 있죠.
그래서 정책 당국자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보고 있었는데
해결하는 방식이 답답해 미치겠습니다.
환율 고공행진에 결국 정부 국민연금 카드 꺼내들었다. 아니, 미국에서 환율 조작하지 말라고 얼마 전에 이야기하지 않았나요? 경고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또 국민연금 카드 꺼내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아니, 저래도 되나 싶지 않습니까?
이번 진짜 환율 조작국으로 찍히려나?
난 진짜 모르겠어.
그리고 방송사에서는 환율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 원인을 이야기하는데 뭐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세요?
국민들 핑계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 많이 샀는 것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저만큼 올랐대요.
マジですか?
와, 진짜 미치겠네.
작년에는 그러면 왜 안 올랐는데? 작년에도 서학개미 난리였는데 왜 안 올랐어요?
아니, 핑계를 댈 게 없어서 국민 핑계를 대요.
맞아야 되겠다.
아니, 근데 저 국민 핑계 대는 게 그냥 웃고 넘어갈 게 아니라 무서운 게 지금 중국에서 해외 투자 소득자 세금 징수 강화해가지고 외국에서 돈을 벌면 세금을 굉장히 강하게 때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MBC가 이야기했는 거 근거로 국민들 핑계 대면서 지금 원달러 환율 심각하니까 지금 한 40% 때려야 돼. 이러면 여러분들이 뭘 하실 수 있는데요? 중국처럼 똑같은 제도 만들면 여러분들이 뭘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없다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런 구조라니까. 그리고 금요일 날 코스피가 와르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아니 외국인들이 팔아가지고 쫙쫙 빠졌잖아. 그런데 그 돈 어디 갔나 봤는데 바로 옆 나라로 갔어요. 중국요.
아니요, 아니요. 왼쪽 말고 오른쪽.
한국에서 돈 뺀 외국인들 어디 갔나 봤더니 일본으로 이탈. 그러니까 한국에서 수익 볼 만큼 본 사람들이 이제 돈 안전한 곳으로 옮기겠다 이거지 않습니까? 왜?
엔화는 기축통화니까.
아, 그리고 기축통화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던데 전 세계에서 기축통화라고 말할 수 있는 화폐는 미국 달러, 일본 엔화, 스위스 프랑 말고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금도 방금 말한 세 개의 화폐에 비하면 안전자산 등급이 낮아요.
그래서 요즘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환율 1470원 목전인데 조용하네. 휘발유 1700원 넘어가던데 비싼 데는 1800원. 결국 물가에 다들 반영하는 건데 이상하리만큼 조용하네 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지금 나라 경제가 완전 심각한 상태지 않습니까? 여기 보세요. 개인회생 파산만 11만 명 역대 최대를 찍고 있다니까.
뭘 해도 먹고 살기 힘든 상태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집구석에 지금 불나가지고 미치고 환장하겠는데 이불도 아직 못 껐는데 원달러 환율이라는 기름을 붓는 격이 일어나고 있잖아.
원화 가치가 계속해서 쓰레기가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제가 2년 전부터 한 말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구독자분들은 아시죠?
제가 항상 영상 끝에 코멘트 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원화 자산을 달러 자산으로 옮기시고 한국어만 쓰지 말고 영어라도 여러 가지 언어를 배우시고 공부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리지 않았습니까? 理解できますか? 그런데 그때 이야기 해드린 건 이런 상황이 한 5년에서 10년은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준비하시라고 했는데 2년도 안 걸렸어.
진짜 소름 돋지 않습니까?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